0으로 만드는 걸 사라지게 만들어야 돼. 인수가 뭐니? 인수. 건우야, 인수가 뭐야? 곱해진 어떤 식, 그걸 인수라고 부르지, 그지? 예를 들어서 이런 극한값들을 알아볼 거야. 0분의 0꼴 극한값, limit x가 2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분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있다고 쳐봐. X가 2로 갈 때 극한값 구하고 싶어, 그지? 분모에다 x 2 대입해봐요. 뭐 나와요? 0 나오죠? 분자에 x에 대해 2는 뭐 돼요? 0 되죠? 0분의 0꼴. 이게 응? 응? 0분의 0꼴 극한값이야. 이거는 수렴해요? 발산해요? 현재로서는 몰라요. 분모를 0으로 만드는 인수를 사라지게 만들어야 돼. 자, 왜 0이 되는가? 인수분해 해보자. limit x가 2로 갈 때 x-2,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고 x-2, x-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 보여? 보여. x에다 2를 대입하려고 봤더니 여기 x-2 분모 0 되는 곱하기 형태의 식, 이게 인수야. 이게 보인다고, 그지? 분모, 분자에도 마찬가지 x-2 보여? 0 되는 인수가 보이는 거야. 얘를 어떻게 소거시키라며. 지금은 인수분해했더니 약분돼서 사라져요, 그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분모 0으로 만드는 게 있어, 없어? 분자는 0이 되는 건 상관없어. 3분의 0, 5분의 0, 10분의 0 다 뭐야? 5분의 0, 0, 3분의 0 다 0이지. 근데 분모가 0인 건 우리가 할 수 없다고요. 알겠니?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x에다 그냥 2 대입하라고. 2 대입했더니 얼마야? 3분의 1. 그래, 이건 3분의 1로 수렴해요? 얘기할 수 있다고. 이게 극한값을 계산하는 방법이야. 알겠어? 자, 정리하자. 자, 한 번에 개념 설명 쭉 첫 단원 해봤어요. 데일리도 없어가지고 여러분의 이제 마음의 준비할 시간도 없었지만 졸고 난리가 났어요. 경민이만 바라보고 한번 해보겠어. 경민아, 우리가 배운 게 지금 세 가지야. 첫 번째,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세 가지를 배웠어. 첫 번째, 정의, 극한의 정의 배웠어. 어? 두 번째, 어? 성질, 극한의 성질 배웠어. 세 번째, 이러면 안 되지, 그지? 어? 계산하는 거 배웠어. 오케이? 우리 세 가지 배웠다. 정의에서 뭐 배웠니? 그쵸? 극한값이 수렴한다, 발산한다를 구분해봤어. 그지? 수렴. 어떨 때 수렴해? 어떤 x가 a를 향해 다가갈 때 어떤 특정한 값 a라는 것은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다 그래. 좌극한, 우극한이라 불렀지? 좌극한값, 우극한값. 왼쪽에서 바라본 높이, 오른쪽에서 바라본 높이, 그 화살표 끝이 바라보고 있는 어떤 높이를 얘기해. 그게 만약에 똑같다라고 한다면 그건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하고 화살표 없애고 이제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알파예요 라고 쓸 수 있다. 이렇게 특정한 하나의 값에게 다가가면 얘는 극한값 존재한다. 두 글자로 수렴이라고 얘기한다. 만약에 수렴하지 않는 거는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걸 다 뭐라고 불러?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발산이라고 부른다. 오케이? 수렴과 발산. 자, 그리고 기본적인 어떤 무한대분의 상수꼴. 무한대분의 상수꼴은 뭘로? 0으로 수렴한다는 건 외워야 돼. 납득이 가면 외우시면 되겠죠. 그죠? 무한대분의 상수꼴은 0으로 수렴하더라. 오케이. 자, 수렴하는 극한값의 성질. 야, 뭐라고? 수렴하는 극한값의 성질이야. 막 발산하는 놈 가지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실수면 망해. 안 돼. 알았어? 수렴하는 놈에 대해서만 보자. 수렴하는 극한값 성질이라고 한다면 기본 가정이 이런 거야. limit x가 a로 갈 때 fx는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gx는 베타로 수렴했다고 했을 때 경민아, 어떤 놈들이 가능했지? 둘 다 수렴한다면 뭐뭐뭐뭐뭐 가능하다고 했잖아. 네 가지. 이런 싸가지. 뭐야? 뭐가 가능해? 썼어? 안 썼잖아. 써. 알았어? 이거 뭐? 무슨 배? 실수배? C배? 어? 수렴하는 게 있다고 한다면 뭐 3배, 4배, 2분의 1배, 몇 배도 상관없다고. 오케이? 그 다음 더하기 빼기 가능해 불가능해? 수렴한다면 더하기 빼기 가능해요. 곱하기 나누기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해요. 단! 뭐만 빼고? 뭐가? 분자가? 분모가 0이건 절대 절대 확인해야 돼. 안 돼요. 분모가 0이면. 오케이? 분모가 0이 항상 문제가 된다고. 극한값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 배웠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0분의 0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만약에 둘 다 다항식 1차, 2차, 3차 이런 식이라고 한다면 차수부터 봐. 아니, 차수가 다르면 할 필요도 없어. 분모가 더 크면 무조건 0으로 수렴. 분자가 더 크면 발산! 발산은 관심 없다고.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으면 뭐만 봐? 나만 봐. 아니, no, no, no. 뭐만 봐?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면 돼. 오케이? 2차, 2차면 최고차의 계수비를 수렴하더라. 알겠나? 뭐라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극한값 어떻게 계산한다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극한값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봐. 뭘로? 반드시 0으로 수렴해. 다른 건 수렴하지 않아. 또, 뭘로? 몰라요. 무한대는 말 몰라는 거야. 발산. 어쨌든 발산이야. 또, 계수비로 수렴하더라. 오케이? 이해되니? 자, 0분의 0꼴 극한 건우야 어떻게 계산하니? 0분의 0꼴 극한값은 딱 한 가지 원칙이 있었어. 뭐였지? 에이, 원칙! 무엇을 없애야지만 극한값 계산할 수 있다고 했잖아. 뭐? 분자야, 분모야? 분모. 야, 분자가 0인 거는 상관없다고요. 분모가 0인 게 문제가 돼. 0분의 1, 0분의 3 이런 거 우리가 배운 적 없으니까, 그지? 근데 0분의 0꼴에서는 분모도 0이고 분자도 0이야. 분모 0 되는 거를 사라지게 어떻게든 만들어 보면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됐어? 좋아, 빨리 개념 정리해라. 또 이제 구두 테스트 할 거야. 이 세 가지에 대해서.